에핑 판다입니다. 제가 오늘은 한번 매니저를 드디어 공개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우선 부매니저 3명을 뽑고 매니저 2명 뽑을게요. 네. 이건 이거요. 이거를 뽑았고 부매니저 미니젤리님 축하합니다. 이제 섞어서 여기 3개 이거요. 네. 이거는 푸멜님인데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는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빼고 다시 제외하고 뽑을 건데요. 네, 진짜 저는 공평하게 하려고 하니까 네, 그렇게 봐주시길 바라고요. 저 잡담이 진짜 많아요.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었습니다. 뽑을게요. 이번엔 섞지 않고 계속 이따가 섞지 않고 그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부매니저 이분 아니에요. 이분 율급님 부매니저 축하합니다. 이분 봄이게 셀카 여신님은 좀 사정이라기보다는 뭔가 유튜브를 그만둬서 이분 제외하고 다시 뽑을게요. 슈크림 마카롱님 매니저 축하합니다. 이제 매니저 그냥 한 명을 뽑을게요. 이분. 네, 서인님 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드디어 매니저, 부매니저가 나왔는데요. 저는 부매니저는 미니젤리 율고 슈크림 마카롱님으로 매니저는 서인님이세요. 진짜 축하드리고요. 이 아래 있는 분들은 이거 동영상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역할 잘해주시고 나머지 분들도 기회 한 번씩은 있으니까 네, 도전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이었습니다. 안녕.